네, 안녕하세요. 박PD입니다. 네, 이거는 별도로 오늘 그냥 또 해보고 싶은 말이 있어서 오늘 제 그냥 두 번째 영상인데요. 아까 제가 잠깐 목포역 들어갔다 나오는데 그 뉴스에 우리나라 지금 환율 뭐 거의 한 1480원대, 그리고 그 들쭉날쭉한 코스피 상황에 대한 뉴스 기사가 보도가 나오더라고요. 네. 그 부분 보고 문득 또 갑자기 해보고 싶은 말이 생각나가지고요. 생각보다 뭐 우리나라 뭐 코스피 현재 뭐 지수나 환율 상황에 대해서 뭐 굉장히 저마다 그 갖가지 다양한 생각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좀 이렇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환율이 이렇게 좀 치솟을 거다라는 생각들을 감히 예상들을 계속 조금씩 해왔었고, 그리고 코스피가 높아지는 상황에 대해서도 지속 가능할까에 대한 의구심이 사실 있어요. 근데 그러한 이유가 뭐 온전히 그냥 제 경험에서 그냥 유추하고 추론하고 제 나름대로 그냥 생각하는 부분인데, 뭐 그냥 막 그 보수 유튜버에서 얘기하는 그런 어떤 굉장히 그 논리적인 이성적인 그런 판단들하고는 좀 결이 다른 부분이니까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저는 어떤 부분들을 얘기해보고 싶냐면 제가 첫 직장이 와디즈 플랫폼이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에 와디즈 퇴사할 무렵에는 빅브랜드 팀이라고 이제 뭐 CJ나 뭐 굉장히 그 유명한 컨설팅 펌에 계셨던 분들이나 뭐 11번가나 이런 대기업에 계셨던 분들이랑 한 팀에 속해가지고 또 일을 해보는 경험들도 감사하게도 있었어요. 뭐 물론 잠깐이지만요. 근데 제가 잠깐 그 조직에 몸담아서 그래도 코로나 시기 때 정말 그 온라인 커머스에 대한 그 생태 boom up 자체가 굉장히 고무적이어가지고 잠깐 사이에 운 좋게 굉장히 국내 수많은 중소기업 대표자들도 만났고, 그리고 대기업에서 내로라 하는 분들도 같은 팀에 속해서 일도 해봤고, 뭐 그런 경험들을 순전히 제 실력과 별도로 경험을 한 거죠.
근데요, 제가 하나 느낀 거는 아직까지 우리나라? 아무튼 그냥 제가 느낀 그 조직 형태에 있어서 뭔가 중장기적인 좀 긴 시야와 호흡을 가지고 의사결정들이 이루어지지 않는구나라는 걸 느꼈고, 그 부분에서 굉장히 좀 의사결정이라는 게 사실 뭐 대표자든 혹은 그 매니저 같은 어떤 정책적 실무자든 한 인생에서 개인의 성숙도가 주는 영향들이 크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러니까 사실 성숙도라는 게 뭘 해야 될지보다 뭘 안 해야 될지에 대한 그 나름의 어떤 가치관 혹은 성향적인 어떤 주관적인 판단이나 준거들이 있어야 외부적인 어떤 너무나 빠르게 변화하고 참 내가 감히 컨트롤할 수 없는 갖가지 수많은 역경적인 <laughs> 그런 조직 환경에서 버텨낼 수 있는 되게 중요한 무기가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너무나 그런 당시 모든 의사결정들이 너무나 짧은 시야의 단기적인 결정들에 가까웠고요. 저는 그렇게 느꼈어요. 그리고 너무 쓸데없이 항상 빠르게 변화했고, 도무지 도무지 정말 열심히 잘하고 싶고 최선을 이 조직에 헌신하고 싶은데도 도무지 따라갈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저는 제 나름대로 당시에 이제 그 최선의 선택들을 저는 제 경험에 입각해서 한 거고, 다만 이렇게 어떻게 보면 나름 굉장히 그 개방적이고 소통 관점에서도 또 한편으로 배울 게 참 많았던 조직 환경이었거든요. 제가 속했던 PD라는 조직도 그렇고 motivation들이 참 많이 잘 되어 있는 조직이고 배울 점이 많은 분들이 많았어요. 근데 뭐 그 대다수가 업무를 이어가는 기간이 정말 길어야 3년. 예. 그 이상 동안 그 업을 지속 가능하게 하는 분들은 오히려 소수에 가까웠고요. 예. 오히려 정말 자기 재능을 제대로 정말 잘 해보고 싶은 분들은 3년 이상을 하지 않고 결국은 퇴사를 하는 분위기였던 것 같아요. 예.
근데 어쨌든 저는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아, 참 바디즈 같은 플랫폼도 그런데 흡사 대기업이나 다른 중소기업사들의 조직 문화나 일하는 어떤 형태들의 의사결정은 얼마나 참 미성숙한 부분들이 참 많을까. 네. 뭐 좀 이것도 뭐 비약이고 멀리 가는 말이지만 뭐 젠슨황의 리더십이 이끄는 엔비디아와 이제 이재용 회장님께서 <laughs> 이끄시는 삼성, 예. 그냥 언뜻 그 두 회사 동시에 일해보셨던 엔지니어 분이 하셨던 인터뷰 내용들을 본 적이 있는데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제가 한 말은 아니니까. 삼성과 다르게 엔비디아는 모든 조직의 의사결정들이 정말 정말로 진짜 고객을 향해 있다. 그게 무슨 어떤 걸 시사하는지 저는 확 그 한 문장에서 느껴지는 바가 너무 많았어요. 네. 거기에 많은 것들이 담겨져 있다 생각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업 환경의 진짜 문제가 뭘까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요. 네. 지금 그 여기 지역 활성화 관련해서 이재명 정권 들어선 이후에 이제 김경수 지방시대위원회 위원장님 한번 국립목포대 강연 비슷하게 하러 오셔가지고 여기 그분께서 하시는 말 593특이라는 정책, 그러니까 메가시티 광역권이라는 부분으로 이제 뭐 전남도 목포만 덩그러니 있는 게 아니라 광주, 나주, 목포 이렇게 광역시들을 더 묶어서 하나의 경제 생활권들 그리고 교통권으로 묶어서 지역 경제들을 활성화시켜 보겠다라는 큰 취지의 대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예를 들어 목포라고 한다면 국립목포대, 지자체, 그리고 벤처 창업, 이런 경제적인 어떤 영역들을 같이 한데 바운딩하고 묶어가지고 정말 그 지역 청년들이 수도권으로 일방적으로 빠지지 않고 지역 내 창업이나 취직, 일자리 환경 조성 위해서 충분히 양질의 일자리들이 지역 내 자체적으로 뭐 활성화돼야 된다, 뭐 이런 취지에 가까운 이야기들이었어요. 네. 너무나 너무나 공감되는 부분이고, 현재 목포에서 여러 가지 뭐 문제점들이 도사리고 있지만 그냥 단 한 가지 문제점만 제가 체감하는 바로 얘기하면, 여기 젊은 청년들이 자체적으로 대학 졸업 이후에 제대로 일할 만한 일자리들이 거의 없어요. 네. 그러니까 제대로 일할 만한 일하는 게 요새 뭐 젊은 친구들, 나이 드신 분들은 뭐 예전만 못하게 힘든 일 안 하려고 한다, 뭐 이런 말들 하시는데 뭐 일리 있고요. 어떤 부분에서는 그 어른들의 말씀을 또 새겨 듣고 이해해야 되는 차원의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다만 뭐 시대가 바뀌었고요. 그 일방적으로 그 말이 또 무조건 맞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소위 젊은 20대 친구들 대학 졸업 이후에 부모님 세대랑 살아온 환경이 다르고요. 네, 그러면 또 그렇다고 그 친구들이 저는 또 생각이 짧거나 성숙하지 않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네, 충분히 각자 나름대로 또 훌륭한 부모님 그늘 아래에서 또 잘 먹고 잘 지내고 잘 싸고 하면서 직간접적으로 보고 듣고 배운 부분들이 충분히 있고, 다만 아직까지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니까, 예, 정말 잘 모르고 이끌어 줄 만한 어른들이 없으니까, 예, 저는 그런 거에 더 가깝다고 생각하거든요. 젊은 친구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정말 항상 그래왔듯 다수가 아니라 소수의 정말 더 오히려 기성세대 어른들보다 더 훌륭한 생각들 가진 그 젊은 친구들이 저는 오히려 지금 더 많다고 생각해요. 네. 얼마나 그 기성세대 때 세상도 그렇고 개인도 그렇고 폭력적이었어요. 지금은 저는 그렇지 않잖아요. 네. 어쨌든 그런 친구들이 뭐 최소한 만족까지 그래 아니어도 불만족하지 않은 업무 환경에서 일을 해야 되는데, 여기 예를 들어 뭐 목포 일자리들만요, 충분히 뭐 산단들 비롯해가지고 일자리들 퀄리티 체크 해보면요, 네. 그러니까 일해도 지속 가능하게 배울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일을 할 때 내가 성장하고 앞으로 이 일을 꾸준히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기분이나 느낌이 일을 하면서 과정에서 들어야 되는데, 예, 전혀 사실 그렇지 않고요. 좀 오버해서 얘기하면 거의 노예 부리듯 일하는, 그러니까 돈이라도 많이 주던가 그것도 아니에요. 근데 그러면서 또 요새 애들 뭐 아, 답답합니다. 네. 그런 것들을 꼰대라고 하는데 또 꼰대라고 하는 순간 또 풀리지 않는 이런 문제들의 본질적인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렇게 얘기하고 싶지도 않고 각자 사정들이 또 엄연히 다른 거죠. 근데 어쨌든 제가 여기서 정의 내릴 수 있는 문제는 젊은 친구들이 충분히 양질의 일자리들을 가져가야 되고 그러니까 그런 환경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다라는 그 사실이에요. 그런 팩트는 분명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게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저는 빅포트라는 어떤 빅포트 온가정 슈퍼마켓으로 이어진 이런 도소매 운영 모델들을 현재 지금 어떻게 보면 크게 대의적으로 593특 지방시대 위원장님, 김경수 위원장님 리더십 아래에서 또 크게는 이재명 정부 리더십 아래에서 진행할까? 저는 결국 이렇게 진행하는 이유가요, 결국 지방경제 활성화 못 시키면 나라 경제가 어렵다라는 현실을 직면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고요. 저도 이태원 있다가 지금 목포까지 내려와서 이태원과 지금 목포 두 도시를 이태원은 마케팅하고 목포는 영업하고 각 지역 특색에 맞는 것들의 어떤 기반을 잘 인프라들을 활용해서 사업 모델들이나 진행 방향들을 설계하고 있는 중인데, 그러니까 이렇게 설계했을 때 충분히 가져갈 수 있는 이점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구조적 모델들이 저뿐만 아니라 더 크게 활성화돼야 되고, 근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뭐 저야 여기 지금 맨 땅에 진짜 헤딩들 하고 있지만 좀 더 저보다 혹은 그 이후에 좀 더 편하고 쉽고 제대로, 예, 목포 도심부터 지원받을 수 있는 각종 인프라, 창업에 대한 인프라들에 대해서 뭐 채용부터 그다음에 뭐 지역 예산에 대한 예산 수주, 예, 등 창업을 하고자 하는 대상들을 잘 가려내고, 가려내진 곳들은 또 잘 이렇게 창업할 수 있게끔 뭐 작게 뭐 사무실, 예? 프린트 뭐 이런 거라도 잘 좀 알기 쉽게 체계적으로 정리를 해둬야 된다는 거죠. 예, 그런 게 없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닌데 또 제대로 잘 정리되어 있다고는 생각은 안 들어요, 솔직히. 그러니까 다 일일이 찾아야 되거든요. 너무 많아요. 다 뭐, 네? 뭐 수출만 해도 기관마다 무역 관련해서 도움 주는 기관들은 엄청 많은데 정책 다 다르고 복잡해가지고 창업해서 일하느라도 바쁜데 그렇게 컴플렉스 해가지고 대표자들이 그거 언제 검토해가지고 뭐부터 어떻게 지원받을지 어떻게 다 알아요. 그러니까 공무원들이나 기관체 업무적인 태도도 팔짱 딱 끼고 있어가지고, 물론 그 중에서도 또 깨어진 소수의 분들이 있지만 대다수 크게 봤을 때 팔짱 딱 끼고 그 팔짱부터 풀어야 되거든요. 정말로 일 잘하고 지역에 정말 큰 어떤 사업을 일궈낼 만한 제목들의 운영 업체들이라면 사전에 먼저 잘 걸러내서 좀 체계적인 지원 혹은 편리한 지원이 돼야 되는데 그러게 현재 잘 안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좀 더 들어가면 또 뭐 결국은 지역이라는 게 또 관계가 중요하잖아요. 소수의, 물론 그 소수의 업체들이 정말 역량 있고 제대로 된 지원을 받고 있으면 큰 문제가 없지만, 그렇지 않고 일부 그 입속과 관련된 일부 소수의 관계적인 업체들의 일방적인 지원들이 전문성을 제외하고 이뤄지면 그게 뭐냐고요. 그게 뭐, 그러면 어떻게 지역이 살겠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환율에 대한 문제, 코스피 지수에 대한 얘기하다가 여기까지 왔는데요. 어쨌든 이재명 정권에서 제시하는 593특, 그 김경수 지역 지방시대 위원장님께서 하시려고 하는 그 운영 형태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하지만 여기 목포 도심에부터 어떤 벤처 창업들, 뭐 로컬 식품이나 여기 뭐 친환경 에너지 관련된 어떤 이 지역에 정말 꼭 맞는 사업 운영 형태들이 잘 여기 국립목포대 졸업한 지역 청년층들과 잘 연계해가지고 발전해 나가야 될 텐데 모르겠어요. 아직까지 그럴 수 있을까에 대한 어떤 기미가 제 현재 지금 일하는 바로 오히려 잘 안 보이고 오히려 계속 쇠퇴하는 기분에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제가 현재 느끼기에 정답은 아니지만요. 어쨌든 제 말의 결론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데 제 나름대로 이 뷰포트 온가정 슈퍼마켓으로 이어지는 이 온가정 프로젝트 통해 가지고 현재 또 국가적으로 운영하려고 하는 이런 정부적 차원에서의 큰 방향성의 기조와 어떤 저와 같은 벤처 창업가들의 어떤 경제적인 부분들의 기조의 어떤 큰 방향성을 잘 연결해가지고 저 혼자만이라도 나름대로라도 열심히 잘 해보겠습니다가 이번 영상의 결론이었습니다.
아무튼 이런 제 얘기들 영상 보시고 이 얘기들이 좀 공감 가시는 분들이 있으면 연락 좀 주세요. 같이 서로 뒷담화라도 하면서 고민을 나누면 스트레스 덜 받으니까요. 같이 신명나게 욕이라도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 오늘 이번에는 좀 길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